궁금해서.
자, 봐, 뭐.
그러니까 이 들어가실 때 있잖아요. 그 잘 쓰시는 이 어퍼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제가 하면 안 맞아서.
어. 어.
아, 이거 상대랑 거리 할 때는 이, 이렇게 저는 맨날 들어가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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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여야지. 톡, 빵빵. 이렇게 속이고, 속이는 거야. 그러고 봐. 어깨 대치 해봐. 대치, 대치. 이, 이 상황에서 못 치잖아.
그렇죠. 아.
그 내가 잘 썼어. 탁 쳐지.
네.
이러면 열려.
아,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이게 열려. 턱 쑥 들어간다.
아, 그럼 여기, 여기서, 아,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해야.
바로, 바로 들어간다고. 그렇지. 턱, 대치가 지금 못 때릴 것 같은데 톡 건드리고 쑥 몸이 틀려버린 거야, 이게.
진짜네요.
바로 목으로 들어가.
아, 아,
바로 목으로 들어가. 이, 이 상태에서 쑥 턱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무서워. 그게 다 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빡.
아, 그래서 스텝 말씀하신 게 이런 식으로 나갔다 이렇게 딱 이렇게 빵 올라.
그렇지. 그, 또 가로 올려봐.
아,
탁! 이러잖아. 손 못 뻗지? 찍어버리는 거야. 돌려놓고. 하나, 둘, 빡.
아, 그쵸.
쑥.
그럼 계속 이렇게 해야.
잽 치면 쑥.
아,
들어가는 거야. 쑥. 이렇게 잡아버려. 쑥. 내가 때리고 싶으면 다 때릴 수 있어. 쑥, 쑥, 쑥 하면서.
그럼 약간 레프트 훅 들어가실 때 약간 이, 이거, 이거 들어가실 때는 들어가신 거.
몸 자체로. 쑥 해가 쑥 들어가잖아.
아, 이거 주고. 아,
아, 차. 뭘 때리고자 하면 속여야 돼. 때리고, 여기 치고 여기 치는 거지. 아니면 여기 치고 여기 치는 거지. 아, 여기 치고 여기 치는 거. 자기, 속여야 돼. 제일 처음에 게 안 맞아, 원래. 배 쳤다가 팍 튀잖아.
기다리는 게 아니야.
먼 거리잖아.
기다리는 게 아니야.
쑥, 빵! 다 맞는 거리잖아. 툭, 빵! 다 맞는 거리고, 쑥, 빵! 다 맞는 거리고. 사이드를 잡아야 돼, 사이드를.
아,
하나, 둘, 빡.
그럼 들어갈 때 약간 아,
속여야지, 그렇지. 내가 많이 치던 거 한국 챔피언 될 때 쓰던 거. 봐, 여기 있잖아. 뭐, 뭐, 먼 거리였어. 상대가 신지, 좀 일로 멀리 와봐. 먼 거리였어. 그걸 어떻게 되냐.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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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 <laughs> 와,
다 속아. 그러니까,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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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때려버린단 말이야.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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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와, 진짜 모르겠어요. 아,
다 속는단 말이야. 볼이 움직이고, 흐름 타고, 흐름 타고.
스텝에 그냥 속임수 넣고 제가 원하는 거 딱
내 몸을 이동하기가 때리게 해주는 스텝이라고. 상체 암만 잘해도 필요 없어. 그, 편하게 발을 움직여주는 거야. 발을 움직여주는 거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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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면서. 이 먼 거리만 그냥 쑥만 맞는 거야. 맞는 거리야, 그게.
진짜 보여요.
안 보이지, 누가 있지? 안 보이지, 아예. 딱 동성동성이 보다가 탁 하면 맞는 거야.
와, 이거 하는 좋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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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가는 거야.
아, 이거 봤습니다. 예.
그러니까 쑥, 그냥 툭. 끔찍한 것만 때린다는 그런 게 아니고, 탁, 이렇게 가는 거야. 빡.
들어오면 그냥 좀 돌리고 하고. 배 같은 경우에도 너희들 막 이것밖에 모르잖아. 하나, 둘, 이것밖에 모르지.
맞아요, 맞아요.
붙었잖아. 거리가 안 나와. 빼줘.
아, 빼주, 아.
빼고 때린단 말이야. 단지 붙었어.
네.
빼고 빵, 빵.
아. 뒤, 앞쪽 밟고 뒤축 돌린 다음에, 아.
그래, 빼주는 게 있단 말이야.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빼주는 것도 있어.
아.
몸 자체로 쑥, 그. 계속 네 사정거리 안에, 바깥에 있잖아. 나 안에 안 있어. 안에 아닌데 때린다고, 이렇게.
정면에 절대 안 계시네. 계속.
계속 움직이잖아. 계속 움직여. 제가 툭, 툭. 언제든지 밀 수 있게끔. 오른발 뒤꿈치 항상 들고 있어야 돼. 중심이 뒤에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언제든지 내가 니를 때릴 수가 있지. 이때 이미 나는 발이 들어가 있다고 봐. 먼, 먼 거리잖아. 먼 거리잖아. 이미 내 발이 들어가 있어.
와. <laughs> 안 보여요.
편하게 쑥쑥 이렇게 틀어주는 거야. 그렇지. 탁. 이런 거 같은 거. 쑥박, 쑥박.
아.
이래버리면 못 맞는 거지.
야, 이거는
편하게 하는 거야, 편하게.
결국 다시 스텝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스텝이야, 스텝. 권투는 스텝이야.
아, 포인트가 잘못됐어요.
권투도 스텝이 중요하고, 방송도 스텝이 중요해. 그럼. 근데 복싱은 스텝이 중요하고, 방송도 스텝이 중요한데, 권투는 스텝이야.